안녕하세요. 현실주의자입니다. 자정이 넘었나요? 오늘 장은 좀 어떠셨나요? 좀 괜찮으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 제가 장꼬라지를 보고 비중을 줄이든지 말든지 한다고 했는데 오늘 일단은 비중을 조금만 더 줄이고요. 조금 단타만 쳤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국일제지가 매수가까지 와서 사졌더라고요. 예, 사지고 좀 단타를 좀 치다가 그 추세를 좀 돌려주는 단타 그 차트가 보였어요. 그래서 비중을 좀 실어서 놔뒀는데 상당히 많이 상승했네요. 예. 쪽지를 주신 분들도 있던데 댓글도 달아주셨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예, 일단 축하드립니다. 뭐 누구나 알 수 있는 지점에서 반등을 해주긴 해서 뭐 딱히 뭐 감흥은 없는데요. 일단 수익률이 좀 괜찮게 나왔으니까 이 하락장에 좀 가뭄의 단비 같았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매수 맥점이 나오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장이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장이에요. 굉장히 좀 가뭄의 단비 같은 장이라서 체감상 괜찮으셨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뭐 상승 하락 종목 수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근데 좀 몇 가지 종목들이 괜찮게 움직여서 특히 저희가 가지고 있는 테마가 좀 괜찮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상승은 좀 굉장히 반가웠습니다. 그 하락장에서 나온 하락분의 대부분을 복구했어요. 이걸로. 아무튼 좀 장이 어땠는지 좀 지켜보겠습니다. 뭐 매수한 종목들을 보면요. 좀 딱히 무언가 패턴이나 이런 게 보이진 않아요. 늘 보이는 것들이 많죠. 뭐 아난티, 뭐 엘비세미콘을 간만에 샀네요. 늘 보이던 단골 종목들만 포진해 있습니다. 뭐 한진칼, 카카오, 기아차, 하이닉스. 쟤네는 저기서 빠진 적이 없죠, 거의. 오늘 좀 괄목할 만한 종목이 인바디입니다. 인바디가 양매수가 들어가서 굉장히 많이 상승했어요. 추세가 돌아갈 수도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인바디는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바디가 올라갈 만한 모멘텀은 없어 보이는데요. 이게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없을 때 상승하면 그게 제일 무섭습니다. 모두가 다 아는 호재로 올라가는 종목은 좋은 종목이 아니에요. 예. 뭐 오스템 임플란트는 계속 잘 올라가고 있는 모양이네요. 펄어비스는 계속, 예, 기관이 계속 사고 있네요.
매도를 보시면 이게 지금 장이 양극화가 됐잖아요. 코스피는 기관이 샀고 코스닥은 외국인이 샀어요. 대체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매동이 꼬일 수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한 군데만 집중했으면 한 군데가 많이 올라갔을 건데 지금 약간 둘이 의견이 다릅니다. 그래서 코스닥에서는 외국인이 무엇을 매도했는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코스피에서는 기관이 무엇을 매도했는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중앙이 두 개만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그냥 똑같아요. 한전이 지금 어닝 쇼크가 발생했죠. 이 어닝 쇼크가 발생했기 때문에 하락이 조금은 멈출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때까지 떨어진 게 어닝 쇼크 때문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슬슬 반등 시점이 온 것 같습니다. 한국전력은. 좀 중장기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국전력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보시면 카페24가 지금 신저가를 기록하고 있죠. 이거는 이때까지 잘 가던 종목인데 이렇게 떨어지고 있네요. 이게 지금 생각보다 매출이 안 나왔다라는 리포트와 기관 리포트에서 전부 다 매수가 하향을 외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디까지 하락하는지 좀 지켜봤다가 하락이 좀 진정되면 좀 저도 보겠습니다. 인선 ENT가 괜찮을 것 같네요. 인선 ENT. 서희건설은 진짜 뉴스를 띄우고 팔아넘기는데 일가견이 있네요. 진짜 얘네는 항상 그 사망 캔들이 뜨죠. 기관이 보시면 오늘 ETF를 싹 다 팔았네요. 근데 이거는 약간 좀 변태 같은 게 뭐냐면 이거 두 개를 다 팔았어요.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네요. 예. 그냥 가지고 있던 ETF를 다 파는 것 같습니다. 오늘 프로그램 매수를 보면 알겠지만 기관은 프로그램으로 움직이지 않아요. 웬만하면 프로그램은 외국인입니다. 그나마 기관이 잘 하는 게 프로그램 차익 거래죠. 비차익 거래가 아니고. 현대중공업을 팔았고, 현대중공업은 제가 완전 장기 투자로 들어가려고 하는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좀 많이 떨어져 주면 좋겠습니다. 사실. 예, 천보가 위험한 선까지 갔겠네요. 저 정도 매도면. 미증시가 제가 정신이 나갔나 봅니다. 계속 하락하다 보니까 그냥 하락으로 놔뒀네요. 미증시는 상승 중입니다. 이게 뭐 단순 기술적 반등일지 잘 모르겠네요. 조금 있으면 트럼프가 관세 내역을 발표할 건데 그때는 어떻게 반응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하락폭이 꽤 컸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중이고요. 3%가 넘게 떨어졌죠. 그래서 1% 오르는 건 상승이 아닙니다. 너무 호재로 생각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이런 건. 야간 선물은 뭐 보란듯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laughs> 미증시는 반등하고 있지만 약간 한국이 지금 다른 것 같아요. 예, 한국에 대한 시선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대체 우리가 모르는 악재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경기가 안 좋고 한국 경제가 안 좋고 수출 부진하고 뭐 그런 건 다 알잖아요. 외국인 투자자 기관만 아는 게 아니고 우리도 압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로 계속 빠질 것 같지는 않고요. 좀 무슨 이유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북한이 계속 도발을 준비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뭐 완전 완전 놀랄만한 서프라이즈한 일이 생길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항상 주식이 그 시장이 아니고 시황을 선행하거든요. 그러니까 주식이 떨어지고 나서 보면 왜 떨어진지 이유가 나옵니다. 달러는 예, 어디까지 갈지 보시죠. 예, 1200선을 한번 뚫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차라리 예, 급락이 나오게. 선물은 진정되고 있습니다. 유가 선물은 진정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되면 여기서 하락을 하게 되면 뭐 항공주나 이런 주가 좋겠죠. 상승을 하게 되면 전체 종목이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상승을 하든 하락을 하든 저희는 헤지를 해놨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 플랜은 이제 계속 지켜보고 지금 비중 축소를 조금씩 하고 있어요. 웬만하면 단타, 단기 스윙으로 갈 예정입니다. 외신입니다. 트럼프가 G20 때 시진핑이랑 얘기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6월이죠. 그리 가까운 미래는 아닙니다. 3, 4주 걸려요. 3, 4주 정도 트럼프 트윗에 막 반응할 거예요. 그 다음에 아시아 스탁이 떨어졌다. 오늘 뭐 한국은 안 떨어졌죠. 유럽은 괜찮대요. 그 다음에 트럼프 덕분에 자산 간의 계층이 역전이 됐답니다. 그러니까 지금 콩선물이 반등하고 있죠. 콩선물이 계속 떨어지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반등하고 있다. 그 다음에 뭐 금에 대한 소식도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자산들이 자꾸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지금 안전자산과 위험자산 사이에 지금 갈피를 못 잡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우버 CEO가 얘기했답니다. 터프 타임이 될 거다. 뭐 그렇죠. 지금 우버가 상장하고 굉장히 떨어지고 있죠. 그 다음에 오일 가격이 오펙 리포트 이후에 떨어지고 있답니다. 딱히 떨어지는 것 같이 보이진 않는데요. 일단 그렇게 리포트하고 있습니다. 내신입니다. 뭐 북한이 지속 도발하고 있죠. 지금 북한이 도발 수위를 계속 높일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생각하는 그 데드라인을 넘지 않으면서 도발을 계속할 것 같다. 그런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나 봐요. 근데 8월 중순인지 8월 중인지 모르겠지만 동맹 19-2 훈련이 있습니다. 저 때를 기점으로 도발을 할 것 같다라는 의견이 있어요. 그러면 저희가 8월에 조심해야겠죠. 예. 8월은 좀 관망하는 달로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7월쯤에 무언가 상승이 나올 것 같은데요. 6월에 그 미중 무역 분쟁이 생각보다 잘 풀리고 다시 반등장으로 돌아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한 3, 4주, 4주에서 한 5주는 좀 숨죽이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중보복에 미재보복 뭐 계속 난립니다. 지금 뭐 딱히 지금 시장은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는데요. 시장은 지금 악재가 나올 만큼 나왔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갑자기 또 폭락하고 이런 일은 없을 거예요. 현재.
아, 근데 모릅니다. <laughs> 이게 폭락은 이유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돈 가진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지금 이제 조금만 더 떨어뜨리면 애들 신용 반대매매가 터질 뇌관이 있습니다. 그거를 바랄 수도 있죠. 신용을 좀 털어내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을 겁니다. 저는 10월 폭락을 뭐 글로벌 뭐 경기 침체 이런 게 아니고요. 그냥 신용을 한번 털어버리려고 메이저 세력들이 팔아제낀 거라고 생각해요. 그 뒤에 반등한 걸 보니까. 그다음 기관 덕에 숨 돌렸지만 여전한 오늘 밤 트윗 공포, 이거는 사실입니다. 트럼프가 트윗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지금 장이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지금 또 차이나에 대해서 계속 트위터하고 있죠. 저는 트럼프 트위터를 등록을 하고 계속 실시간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차이나에 대한 얘기만 계속 하고 있더라고요. 얘가 보통 계속 막 민주당 욕하고 막 이런 거밖에 안 하는데 좀 계속 차이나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게 좀 중요한 뉴스인데요. 제가 어제 에이프로젠 KIC랑 루미마이크로를 팔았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회계분식 가능성이 큰 그 기업들에 대해서 금감원에서 심사를 한답니다. 그러니까 무자본 M&A 하는 애들이 좀 분식회계를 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혹시 모르니까 다 빠진 거예요. 무자본 M&A를 진행하는 종목들이 좀 있죠. 뭐 코센도 그렇고 몇 개 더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 가지고 계신 주주님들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굳이 그런 종목 투자할 필요 없어요. 진짜 다른 종목 투자하시면 됩니다. 무자본 M&A를 가지신 주주분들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시황을 보겠습니다. 코스피를 보시면 개인은 보지 말고요. 예. 보시면 알겠지만 기관이 계속 샀는데 프로그램 계속 매도였어요. 그러니까 외국인은 프로그램으로 계속 팔았습니다. 근데 기관이 그걸 다 받았어요. 받으면서 얘들이 좀 시장가로 좀 샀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이 계속 하락할 때 반등 신호 중에 하나가 기관 투자자의 매수 시그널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네가 장을 좀 방어하려는 성격이 있습니다. 이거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기관은 특히나 국내 투자에 많이 집중돼 있어요. 투심이 망가져 버려서 투자자가 다 떠나면 얘네는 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이 끝까지 폭락하도록 놔두진 않아요. 얘네가 지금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총알을 좀 장전한 것 같긴 한데요. 오늘 그 방어의 주역들은 기관이랑 연기금 등입니다. 뭐 우본이겠죠. 연기금일지 우본일지 모르겠습니다. 아, 진짜 헷갈려 죽겠네. 저 등으로 해놓으니까. 아무튼 투신도 그렇고 오늘 좀 장을 방어하러 들어왔어요. 이게 그냥 단순히 들어온 건지, 근데 얘들이 단순히 들어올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장이 엄청나게 올라서 얘들이 수익을 볼 만큼 차익이 나오는 타이밍이 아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매수가 어떤 매수인지 한번 연속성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얘는 단타예요. 단타. 연기금 등은 단타가 아니지만 금융투자랑 투신은 단타예요. 얘네 매동을 보시면 알겠지만 단타입니다. 더군다나 지금 얘들이 진짜 미친듯이 팔았는데요. 이때도 보시면 알겠지만 잠깐 들어왔다가 확 나가죠. 이렇게. 단타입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냥 이게 저점을 좀 지켜주기 위해서, 숨고르기를 하기 위해서, 장을 스톱시키기 위해서 들어온 건지는 뭐 이후의 흐름이 보여줄 거예요. 그런 걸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국인이 다 팔았는데 운수창고랑 의약품 샀네요. 기관은 다 샀는데 운수장비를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이 사는 거 말고는 다 샀어요. 얘네가. 외국인이 파는 거 말고 다 샀어요. 코스닥은 외국인이 거의 뭐 엄청나게 샀죠. 9천억 넘게 샀네. 아무튼 지속적으로 쭉 샀어요. 프로그램으로. 오늘 코스닥 종목들은 좀 괜찮았을 겁니다. 그 중에 수소차에 좀 많이 들어왔죠. 네, 수소차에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런 걸 잘 보셔야 돼요. 수소차가 지금 하락폭만큼 만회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평탄해지고 있습니다. 움직임이. 지금 계속 하락세였는데 지금 거의 하락분을 많이 메꾸고 있죠. 잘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약은 아직인 것 같습니다. 예. 지금 계속 테마 순환매가 일어나려고 하는데요. 지금 그래핀에서 뭐 자율주행으로 넘어가고 있잖아요. 뭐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 뭐 남성 이런 게 있는데요. 남성 같은 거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급등주기 때문에 지속 상승할 수도 있지만 그만큼 하락폭도 큽니다. 그러니까 남성 이런 거를 너무 막 맹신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뭐 국일제지가 지금 구글이랑 엮여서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남성은 아마존이랑 엮였으니까 뭐 더 올라갈 거다라는 로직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모두가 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렇게 보란듯이 흘러갈 까요? 예. 남성이 오늘 아침에 더군다나 하락 VI에 걸렸죠. 그러니까 좀 주도 세력이 좀 더러운 것 같아요. 예. 뭐 KEC나 이런 좀 더러운 종목들 있잖아요. 뭐 넥슨 GT 이런 것처럼. 한마디로 좀 운전을 좀 더럽게 할 수도 있습니다. 돈이 많은 세력이면 운전을 더럽게 할 수 있어요. 그냥 내일 당장 하한가로 꽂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럼 또 개인 투자자들이 도망가겠죠. 그때 다시 보란듯이 올리고 그런 식으로 갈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너무 막 쉽게 쉽게 접근하지 마세요. 급등주들은 정말 잘 자를 수 있는 사람들이 급등주에 들어가야 됩니다. 계속 막 연연하다 보면 강제 존버가 돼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는 좀 그런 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아무튼 예, 흐름이 이렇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진짜 얼마 만에 이런 1,000억 넘는 매수가 들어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들어왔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얘들이 왜 코스피는 저렇게 팔면서 또 코스닥을 샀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일부러 헷갈리게 하려고 이렇게 좀 bluffing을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 코스닥의 하락을 막아준 건 외국인입니다. 오늘 장중에 700선도 한번 깼죠. 예. 700선 깨는 게 굉장히 굉장히 위험합니다. 진짜. 700이란 round figure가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깨지는 순간 투심이 박살이 나버립니다. 투심이 약화되는 정도가 아니에요. 또 그런 걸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업종을 보시면 뭐 분봉으로 보시면 그냥 이렇게 개발하게서 시작했다가 쭉 올라갔죠. 그러니까 전약 후강이었습니다. 전약 후강이었으니까 내일은 갭 상승으로 시작할 거예요. 그러니까 전강 후약이 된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전강 후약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는데요. 모르겠습니다. 진짜. <laughs> 장을 예측하는 게 좀 무의미하죠. 지금 현재는. 예. 여기까지 떨어지고 반등해주고 있는데요. 여기가 강한 지지선입니다. 강한 지지선이었습니다. 강한 저항선이 됐어요. 여기 결국 못 뚫었죠. 이거 내일 갭상승으로 뚫고 무조건 횡보로 해서라도 지켜줘야 됩니다. 그러면 다시 이 박스권으로 올라갈 수 있죠. 지금 잠깐 박스권이 깨졌잖아요. 박스권을 내려야 됩니다. 이제 이 정도 내리시죠. 예. 요런 박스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박스권 하단이 낮아졌으니까 이렇게 옮겨보는 게 맞죠. 코스닥은 예, 못 뚫어주네요. 일단 못 뚫어줬고 이것도 저항선 맞고 떨어졌네요. 그러고 보니까 아, 이게 참 투심이 살아나기 힘들죠. 왜냐하면 투심이 약하다는 건 저항선에 가까이 갔을 때 무조건 팝니다. 사람들이 무조건. 좀 추세 트레이딩을 할 줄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저항선에 오면 무조건 팔아요. 일단 안전한 수익을 추구하시는 분들이 소수긴 한데 그 소수의 움직임이 나비효과가 되는 거죠. 아무튼 예, 이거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외 지수를 보시면 오늘 중국 증시가 어떻게 됐지? 하, 그렇구나. 중국 증시 하락했네요. 결국엔 이렇게 될 수도 있겠네요. 이걸 잘 보셔야, 이걸 뚫어내야 됩니다. 이걸 뚫어내면 괜찮아지는 거예요. 근데 이 근처까지도 못 갔네요. 이거 왜 이러죠, 진짜. 이걸 모르나? 여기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고통을 같이 받을 필요가 없는데, 아이쉐어가 어떤 분이 아이쉐어를 다른 분이 보는데 따라 보냐고 하시는데, 뭐, 예, 죄송하지만 이건 제가 먼저 본 것 같은데 다른 사람들보다. <laughs> 예, 일단은 이렇습니다. 지금 현재 반등을 해주고 있어요. 반등을 해주고 있는데 이 정도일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이 정도 반등해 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현재 위치가 굉장히 안 좋아요. 보시면 알겠지만 지난 저점입니다. 지난 저점을 깼어요. 지금 깨고 한참 내려갔습니다. 그 외국인은 가만히 놔두면 여기까지 팔 거예요. 좀 돌려주는 걸 보셔야 됩니다. 나스닥은 예, 지금 여기서 여기가 지지선인데요. 지지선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현재. 근데 반등이 좀 강하지가 않아요. 네, 이 정도, 요 정도, 이 정도만 올라가줘도 좋겠네요, 오늘. 일단은 그러면 하락이 멈출 수도 있다라는 시그널을 주는 겁니다. 이게 왜 자꾸 어긋나지? 예. 이렇게 끝났으니까 갭상승 시작해서 하락만 먹어주면 돼요. 이렇게 하락만 먹어주면 됩니다. 근데 여기 갭 하락을 해버려가지고 갭을 메울 수도 있어요. 이렇게 갭을 메울 수도 있는데 메우려다가 떨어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까지는 올라가기 힘들 것 같아요. 여기까지고요. 장이 반등을 해줬습니다. 저는 비중을 몇 개 더 줄였어요. 그거 외에 그냥 장이 올라가는 게 보이면 그때 들어가면 됩니다. 네, 진짜 좀 영속적인 지속 가능한 수익을 추구하시는 것을 목표로 하셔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진짜 막 잠깐 반등해 준다고 다시 들어가고 이러시면 안 돼요. 전 지금 그래서 철저하게 단타를 치고 있습니다. 단타가 뭐 그렇다고 뭐 전업 투자자가 하는 그런 세밀한 단타가 아니고요. 정말 보수적으로 잡은 라인에서 매수를 걸어놓고 안 사지면 마는 겁니다. 아무튼 그렇고요. 종목 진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